오늘 더 떨어질까 했더니 진짜 더 떨어졌네. 제가 좀 잠들어가지고 열두 시 반부터 제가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건 일 분이라 이게 지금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열두 시 반 이때, 이때부터 봤거든요. 이때 십 점 사 달러에서 십 점 팔, 십 점 구 달러까지 올랐다가 지금 십 점 사 달러. 지금 원래 미국장이 뭐 제가 살펴보니까 처음에 장 시작하고 막 움직이다가 한 두 시간 지나면 진정이 됩니다. 진정이. 지금 여기서 요만큼 여기 지금 십 점 삼? 여기 밑으로 이제 지지선으로 여기 밑으로는 안 떨어지는 것 같아. 오늘. 물론 앞으로 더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여기죠. 퀀텀 컴퓨팅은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여기까지 떨어지고 내려서 올라가고, 리게티는 좀 더 떨어졌고, 맛동산 하나 먹어야겠다. 다시 오르네요. 예, 이게 오르는 게 국내 주식이랑 다르게 너무 티가 잘 나. 여기서도 오를 때 티가 잘 나고 내려갈 때도 여기서 막 흔들릴 때 어 내려가겠네 내려가겠네 쭈룩 내려가고, 이게 예상대로 지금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좌가 약 칠백십에서 칠백이십만 원이고, 제가 국내 주식은 금액이 커서 제가 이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금액이 커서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해외 주식은 칠백만 원밖에 안 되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퀀텀 컴퓨팅 마이너스 구 퍼센트, 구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육만 원, 이백삼십사 장. 리게팅은 오십일 장 마이너스 영 점 일육. 왜냐면 제가 지금 여기서부터 리게팅은 여기서 떨어지길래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만큼 올라도 영 점 이오죠. 거의 영 점 이오 본전치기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도 주식하는 사람 대부분 다 아는데, 야, 제가 늘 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 지금 퀀텀 컴퓨팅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거는 별로 중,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 제가 퀀텀 컴퓨팅이 지금 몇 달러가 손익입니까? 십일 점 일팔 달러거든요. 십일 점 일팔 달러. 십일 점 일팔 달러인데 이제 보통 여기 이게 십일 점 팔이 넘기를 기다리잖아요. 이건 다 아는 거야. 근데 이거 다 아는데 못해. 이렇게 못해. 이거 알아도 못하는 거야. 알아도.
지금 구 점 팔구에 이십 장 또 걸어놨습니다. 물 타는 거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속 물 타가지고 평단가 떨어지는 거예요, 원래. 그날 마지막 하방 지지선 판단한 다음에 가까이 가면 물 타는 겁니다, 원래. 지금 퀀텀이 지금 십일 달러네요. 아까 이십 개 사가지고 지금 손익분기점 매입가가 십일 달러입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십오만 원이네요, 벌써. 사십오만 원. 환장하겠네. 근데 이 사십오만 원이라는 것보다 지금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는 게 예측이 됐고, 여기서 떨어지는 게 여기까지 떨어지는 건 어느 정도 예측이 되는데 이렇게까지 또 떨어질 줄 몰랐네. 여기서는 다시 떨어질 줄 몰랐는데 여튼 적당히 예측이 되잖아요. 그럼 예측이 되면, 예측이 됐다고 하면, 됐다고 하면 여기서, 여기서 올랐을 때 지금 이게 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지만 이때 팔아버려. 어. 마이너스 지금 사십만 원을 감수하고 팔어. 지금 마이너스 몇 프로야? 마이너스 십 퍼센트잖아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감수를 하고 팔어 그냥. 그리고 다시 이게 떨어졌을 때 이때 다시 똑같은 수량을 사면 되잖아. 어. 올라서 다시 팔고. 지금 오르라고 하죠. 약간 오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리게팅 보면 아, 안 오르네요. 예. 좀 기다려봐야겠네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오늘, 이게 오늘 하루 그래프입니다. 하루 그래프. 그리고 올랐, 요 정도 또 오르면 집사게 또 파는 거지, 이게. 뭐 십 분 만에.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된 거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회복이 되는데 이걸 못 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그냥 기다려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거 저거 항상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주식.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십일 달러. 십일 달러 갈 때까지. 그러다가 기다리지 못하면 예, 계속 물을 타는 거. 떨어지면 물 타는 것만 합니다. 지금 물 타는 거. 제가, 제가 지금 그러고 있죠. 예. 여기서 한번 사고 또 여기서 한번 사고, 예, 이래가지고 물 타고 있는데 지금 자본금이 얼마 남았습니까? 아, 거의 다 썼네요. 백만 원 조금 더 남은 것 같은데. 지금 오르려고 폼 잡는 것 같은데 약간. 그래서 지금 이거를 사람들이 다 아는 건데 그거를 실천을 못 합니다. 이거를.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갖다가 감수하고 샀다 팔았다를 못 해요. 그게 심리적으로 그래. 인간 심리적으로. 어. 여기서 마이너스, 아, 여기 오르네. 아, 아, 여기 올랐네. 아, 떨어질라 그런다. 떨어질라 그런다. 아, 또 떨어지네. 아, 계속 오를 줄 알았는데. 아, 계속 오르지. 아, 하고 그냥 말아요. 그래서 팔지를 못해요. 십 퍼센트를. 이백 장이면 여기서 이백 장을 갖다가 팔아버리고 이게 더 단가가 떨어지, 이때 이백 장을 사면 돼. 이거를 못 한다. 너 저도 못 한다니까. 뭐 씨제이 씨지브이나 뭐 에어부산 같은 거 지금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잖아요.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예요. 예. 뭐 오천만 원이 이천만 원 됐습니다. 오천만 원이 이천만 원 됐어요. 그럼 여기서 팔면은 삼천만 원을 손해본단 말이야. 어.
삼천만 원. 여기서 떨어져서 다시 사-, 사면 삼천만 원은 손해보기지만 여기서 사면은 좀 더 많은 양의 주식을 확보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못 한단 말이지. 어, 아, 이거 다 얘기하면 아유, 아, 그렇게 안 돼. 어, 알아, 알아. 근데 이걸 못 해, 다. 그러니까 지금 해보려고 그럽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어. 원래 이제 손절도 제가 손절을 갖다가 도저히 못 하겠는 거야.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를. 그래서 그거 몇 천만 원짜리를 한 번에 어떻게 손절합니까? 마이너스 몇 천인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이거 도저히 못 하겠다 가지고 야, 부분만 손절하자. 그러니까 그게 되더라고. 사천만 원 중에서 한 삼백만 원만 예 하니까 그래도 심리적으로 예 되더라고요. 지금 구 점 삼. 이게 요 정도는 아니고 요 정도까지는 돼야 돼. 지금 일 퍼센트거든요. 이게 일 퍼센트. 지금 딱 일 퍼센트입니다. 이게 일 퍼센트. 구 점 팔 달러에서 예, 십 점 사 달러. 약 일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는 팔았다. 이만큼 떨어진다 살 수는 없지. 좀 더 기다려야지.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잖아. 지금 리게티 볼까요? 리게티 진짜 올라가려 하네요. 예, 이 올라가려고 하는 게 이게 좀 티가 나요. 이게 올라갈 때. 예전에 그 주식용 컴퓨터 맞춰놓은 분 중에 한 분이 진짜 슈퍼 물타기로 자기는 손해를 거의 안 본다고 한 분이 있어요. 그분이 그러니까 이거야. 이번에 이제 물타기인데 일억을 가지고 하시는데 그 중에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치만 삽니다. 주식을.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일억 가지고 여기서 천만 원치만 사. 떨어지잖아요. 여기서 팔천만 원씩 물을 탑니다. 그래서 요만큼 올랐을 때 여기서 팔천만 원씩 물을 타요. 그래서 저희는 주가가 떨어지면 더 좋아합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뭔 말인가 했어 이게. 주가가 떨어지는데 왜 좋아했는데 자기가 산 금액보다 많이 떨어지면 떨어져도 조금만 물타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천만 원치 사서 주가가 쭉 떨어지면 쭉 보고 있다가 많이 떨어졌을 때 되게 과감한 거죠. 그것도 팔천만 원치 거의 물을 타서 이렇게 조금 올랐을 때 파락 팔아가지고 예, 손실을 안 벌더라고요. 그분이. 그런 식으로 하시더라고. 돈은 많이 못 벌죠. 근데 그 잘못 까딱해서 여기서 이제 팔천만 원씩 물을 타는데 더 떨어지면 폭망이죠. 이거 양자 컴퓨터 첫날 사십 퍼센트 떨어지고 물 엄청나게 타는데 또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또 십 퍼센트 떨어졌잖아. 그러면 막 멘탈 나가듯이. 근데 그분은 그거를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 이 마지막 그날 예, 그분도 지금 바로 안 하고 오늘 이것처럼 오늘 마지막 어 방어선 여기가 어딘가를 살핀 다음에 이제 물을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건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지금 오르잖아. 오르 티가 좀 나 이게. 어. 퀀텀도 똑같이 따라가. 그래프는 똑같아. 어. 지금 평단가가 십일 달러?
십일 달러. 마이너스 사십삼만 원. 이게 떨어지면서 살짝 살짝 하는 것 같아 지금 이게 느낌이. 이게 우하향하면서 반짝반짝 되는 것 같아. 유니슨처럼 지금. 지금 이게 여기까지 오르면 팔아야죠. 예, 팔겠습니다. 진짜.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뭐 오 퍼센트든 팔겠습니다. 여기서. 예, 만약에 올라서 떨어지려고 하면. 아이온큐 방금 이거였잖아요. 여기였잖아요. 여기 여기. 예, 아이온큐 바로 따라가네요. 예, 개떡락. 예, 개떡락. 이거, 이거보다 더 밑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미친듯이 떡락하네요. 아이큐. 똑같이 퀸텀이랑. 여기보다 좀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테슬라는 왜 이럽니까 이거? 막 오르네. 오늘 오 점 사 퍼센트 여기서 또 쭉 오르네 계속. 테슬라 한 장 가지고 있어, 한 장. 근데 이거 한 장인데 이거 한 장당 금액이 비싸가지고 테슬라 지금 이십오 퍼센트네요 플러스. 사백삼십육 달러에 걸어놓을까? 사백삼십육 달러는 바로 찍을 것 같은데. 이거 팔어? 어. 일로 보자. 어. 사백삼십 차트 분차트 다시 보자. 이거는 팔아버려. 오래 가지고 있었어. 트럼프 당선되고 바로 샀거든. 아니 그 예, 당선 맞지? 사백삼십육에 걸어놔. 사백삼십육. 아, 오늘 이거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못했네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감소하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뭐 마이너스는 신경 안 쓰고 이 그래프만 보다가 이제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 오르면 팔고 내리면 사고, 마이너스는 신경 안 쓰고 몇 프로 마이너스든지 예, 그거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테슬라가 이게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십이만 팔천 원. 어. 테슬라 한 장 사가지고 십이만 팔천 원. 인텔 얘네들은 갑자기 오늘 왜 올라? 팔 퍼센트 올랐어. 오늘 구 퍼센트 올랐어. 인텔 한 장 사놨거든요. 추이를 보려고. 인텔 원래 마이너스 막 칠 퍼센트 그랬는데 예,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인텔 개떡 나가다가 지금 막판에 반짝하는 거네 지금. 버즈 인텔 인수합병 추측의 상승세. 아, 아처도 십 퍼센트 올랐고, 아이노비아 이거는 영 점 일 달러짜리예요 이거. 예, 이건 그냥 재미로 뭔가에 산 거고. 이 지에스아이 테크놀로지 뭐 하는지도 모르, 뭐 하는지도 모릅니다. 이거 뭐 하는 데인지도. 예, 이거 오늘 뭐 칠십 몇 프로 올랐길래 이거 뭔가에서 한 장 사놨어요. 예, 이게 뭔가 해가지고. 어, 아까 칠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사십육 퍼센트 된 거야. 뭔가 해가지고 이거 사놓은 거야. 이거 뭔, 이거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몰라. 어, 여기 떴길래. 디와이브 깐땀. 아, 깐땀, 깐땀, 깐땀.
꾼돔, 깐땀 꾼돔, 어? 퀀텀 깐땀? 야, 매도가 아니라 매수지, 매수. 매수 좀 스무 장. 어쩔 수 없어. 배 탔어. 어. 배를 탄 거야. 배를. 이제 주가가 떨어지든 오르든 이제 배를 탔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디와이브 깐땀. 야, 깐, 깐땀, 깐땀, 깐땀이 디와이브 깐땀이었나? 어, 디와이브 깐땀. 야, 사. 씨. 지금 디와이브 깐땀 어떻게 됐습니까? 디와이브 깐땀. 디와이브 깐땀. 아, 디와이브 깐땀은 지금 플러스 영 점 사구네요. 주문. 디와이브 깐땀. 이십 장. 원래 이 제가 저 한 번에 사요. 한 방에. 근데 지금 이거 나눠서 분할로 지금 매수하는 것도 지금 원래 제가 안 하던 짓입니다. 전 분할 매수 같은 거 안 해. 한 방에 들어가요. 계속 보고 있다 한 방에 다 들어가. 사십삼 매수 이십 장 사 아니야 삼십 장 사. 따라가! 따라가라고 이 미친 녀석들아! 리게티 따라가라고! 리게티. 아, 리게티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예. 리게티 플러스로 돌아서 퀀텀이랑 디이브 퀀텀이랑 퀀텀 컴퓨팅 얘가 얘만 얘만 문제 얘 얘. 리게티 저점에서 매수를 잘했어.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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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이씨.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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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퀀텀 따라가나? 따라갑니까? 아, 따라간다, 따라간다. 봐, 따라간다. 따라가잖아, 얘들아, 봐. 따라간다니까, 얘네들은. 따라쟁이들이라니까, 따라쟁이들. 이게 먼저 가는 게 있다니까, 지금. 테슬라 아까 잘 팔았네. 어, 잘 팔았어. 됐어. 아, 따라간다. 오, 요, 오, 오요리, 쪼리, 오요요. 십일 달러 감미. 어, 미쳤다, 미쳤다. 그렇지, 야! 리게티, 야, 리게티를 제대로 따라가는데? 리게티보다 더 따라가는데? 잠깐만. 아, 눈 아파. 잘 안 보여, 뭔가. 야, 이 막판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이게 웃기네, 이거. 새벽 세 시인데. 오, 야! 리게티 올라간다! 그렇지! 안면, 안면! 야, 잘라 그랬는데, 안 자길, 야, 잘라고 했는데 안 자길 천만다행이다. 야, 야, 워렌 버핏 와가지고 좀 사줘. 잔뜩. 퀀텀 좀. 꽉! 아우, 쉣!
어우! 지금 퀀텀 컴퓨팅 지금, 야, 퀀텀 컴퓨팅 지금 몇이야 지금? 퀀텀 십일 달러? 십일 달러. 십일 달러 어디냐면 한참 위입니다, 여러분. 이거 그래프가 <laughs> 지금 하루짜리라 지금 이런 거지. 십 점 이 달러가 여기에요. 움직여봐. 얘야, 얘야, 얘야. 아니, 이거 퀸텀 컴퓨팅 반등한, 반등 둘째 날은 일 분에 일 퍼센트씩 올랐어요, 진짜. 어. 그 열한 시 이십오 분부터 열한 시 오십구, 오십오 분까지 삼십 퍼센트 오르고 내가 보고 있었어. 야, 일 분에 일 퍼센트씩 오르던 애가 이런 애가 뭐 엔진이 고장이 났니? 어? 왜 이럽니까 이거? 빡! 빡! 리게티, 아, 리게티 봐야지, 리게티. 아, 떨어질라 그래. 야, 안 돼. 리게티는, 잠깐만, 리게티는 조금만 더 오르면 팔겠습니다. 예. 리게티 지금 플러스 영 점 육이육사잖아요. 이거 팔겠습니다. 예. 지금 플러스 영 점 육사 먹으려고 이거 샀냐고 하실 텐데, <laughs> 할 사람 있을 텐데. 아니면 지금 뭐, 지금 월요일 날 떨어질 수도 있잖아. 월요일 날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런 건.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거는, 아, 월요일 날 오르겠지 하면 안 돼. 월요일 날, 월요일 날은 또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이거 오늘은 실패한 거지. 이게 오늘은 월요일 날 대폭 나갈 수 있다고. 이게, 이게 이렇게 될 수 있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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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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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 매수 좀 해봐, 얘들아. 야, 그렇지. 어, 좋아. 어, 어, 좋아. 깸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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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깸덤. 어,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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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야, 이게 여기가 십 점 사 달러 선인데. 십 점 사, 영 점 사 달러가 안 가네. 야, 진짜 거지 같다. 나 영 점 사 딱 되면 팔라고 했었어. 했다고 진짜. 마이너스, 여기 영 점 사라고 좀 마이너스죠. 요 정도 가지고는 여기서 팔고 살 수, 아니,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 수 없죠. 지금 몇 달러 차인데, 영 점 이오랑 영 점 오인데 영 점 이오 달러에 사다 팔 수는 없지. 수수료가 더 많이 나오겠다, 씨. 아, 너무 힘든 것 같아, 진짜. 이거 보고 있는 거 너무 힘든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완전, 이거 인생 낭비인 것 같아, 진짜. 와.
아, 너무 머리도 아프고 무슨 산 송장된 것 같고. 와, 나 이제 주식은 나랑 안 맞네. 이거 계속 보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 너무 지겹고. 이렇게 해서 돈을 뭐 하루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번다고 해도 아, 차라리 다른 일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눈이 너무 아파.